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해양 플랜트가 그 계속되는 그 수주 가뭄에 있습니다. 이 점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천이십 년도에 그 해양 플랜트 설비의 그 전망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그 알아보도록 하죠. 아, 첫 번째로 그 연기되는 프로젝트가 여럿이 또 있습니다. 첫 번째 그 호주의 그 우드사이드 브라우즈 LNG Project가 그 최종 투자 결정 에프아이디가 육 개월 또다시 그 연기를 해서 이천이십일 년 말에 그 투자 결정을 그 한다고 그 알려졌습니다. 두 번째는 그 로즈뱅크 FPSO, 예전에 그 대우조선 해양에서 그 입찰을 그 싱가폴 그 샘코마린과 그 한번 붙었었죠. 이 프로젝트 또한 신조 에프피에스오가 아닌 기존 설비 재활용을 좀 검토를 하고 아, 있다고 합니다. 아, 두 번째로는 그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해서 알아보죠. 아, 첫 번째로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그 경기 침체가 아마 장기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또한 그 국제 유가가 그 하락하는 추세입니다. 아, 글로벌 오일 메이저사는 해양 설비를 투자하기 위한 그 유가를 약 육십 불 정도를 아, 지금 그 하한선으로 두고 있는 듯 합니다. 또한 그 미국 에너지 정보청, 즉 이아이에이, 유에스 Energy Information Administration은 글로벌 원유 수요 증가치를 그 낮추고 있으며 국제 유가 또한 그 하향 조정이 될 것으로 그 예측을 하고 있답니다. 아, 세 번째로 그 해양 설비의 그 발주 전망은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? 아, 이천십구 년 그 수주 실적은 참 비참하게 예, 이를 데 없습니다. 삼성중공업에서는 그 인도릴라이언스 FPSO 한 기를 그 수주를 했으며, 아, 이천십칠 년 이후에 이 년 만에 그 수주한 그 에프피에스오입니다. 해양설비죠. 아, 대우조선해양 또한 그 미국 Chevron사의 그 FPU 한 기를 그 수주를 했습니다. 이 또한 이천십사 년 아, 쉐브론 그 카자흐스탄의 그 티씨오 공사를 아, 수주한 후 오 년 만에 그 첫 수주였었습니다. 아, 현대에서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현대중공업에서 미국 엘로그사의 그 킹스키 FPSO 한 기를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. 아, 이 또한 이천십사 년 그 나스르 공사 후 유에이이의 그 나스르 공사입니다. 사 년 만에 그 수주한 그 공사이며, 아, 이후 아직까지는 그 수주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.
아, 해양설비 발주의 그 핵심인 국제유가는 그 최소한 육십 불 배럴당입니다. 이상이 되어야 그 투자를 할 수 있으므로 이천이십 년도에도 오일 메이저사들은 관망세가 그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고 어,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잘 돼야 될 텐데 이 해양설비가 그 발주가 많이 나와야 아, 우리 그 빅쓰리가 또 활기차게 그 어, 여러 그 작업자들도 새로 어, 보완을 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될 것인데, 아무튼 그 올해도 그 그렇게 썩 좋은 그 해양설비의 그 해는 되지 않을 것으로 지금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